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안녕하세요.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여러분, 감회가 새롭습니다. <laughs> 제가 아리랑TV의 NOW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덕분에 태어나서 TV 출연도 해보고 출세했네요. 아리랑TV는 정부에서 우리나라의 해외 홍보를 위해 만든 방송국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시사, 문화 및 역사에 관한 정보를 영어로 188개국에 제공하고 있다네요. 저는 국내 먹방 챌린지라는 컨셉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많은 양을 도전해서 성공하면 무료로 주는 음식점들이 있다 라는 문화를 소개하는 내용으로 방송된다고 합니다. 촬영 장소는 신촌 라멘 81번옥이었고요. 내일 아침 8시 아리랑TV에서 방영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자랑할 일이 생겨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게 다 바쁜 일상 속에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시간 내서 저와 소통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과 마니또 친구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방영되는 영상은 제가 빨리 편집해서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럼 예고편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오케이. 아유.
Now, a glimpse into your everyday life.